수능 독서가 지문이 어떤 형태로 설계되어 있는지를 먼저 확인시켜준다. 잘 봐. 이 지문은 이런 식으로 설계가 돼. 정의된 개념이라는 게 있어. 정의라는 것은 뜻을 정했다 이 소리야. 공정거래법이 뭡니다. 표시광고법이 뭡니다. 중요도가 뭡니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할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리고 이 뒤에 부연과 상술이 따라올 거예요. 상술이라는 것은 장사의 기술이 아니고 상세한 서술. 평가원에서는 뭘 너에게 요구할 거냐면 정의된 개념부터 부연 상술까지 이 전체를 학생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납득하기를 원합니다. 시험장 갔을 때 독서 지문을 어떻게 이해해 이런 개소리에 귀 기울이시면 안 돼. 이 전체를 이해하고 납득해야 돼. 그런데 문제가 있어. 변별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깊이를 깊게 만들겠다 동의하지. 그렇게 하기 위해 평가원이 동원하는 수단이 부연과 상술을 삭제하는 경우가 많아. 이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중하위권 학생들 중에 이제 기호충들은 여기를 읽을 때 막 이렇게 기호를 쓴다고 이렇게. 그럼 제대로 이해를 못해도 뒤에 부연상술이 빠방하게 나와 있으면 이걸 통해서 대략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한다고. 근데 얘를 삭제해버리는 순간 이제 좆되는 거야. 처음부터 꼼꼼히 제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 끄덕여봐. 근데 극상위권들 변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정의된 개념을 삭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게 십구 학년도 수능이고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이었어요. 예시를 줍니다. 그 안에서 정의된 개념을 도출하도록 요구해요. 그럼 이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기민하게 문장을 평소에 꼼꼼하게 읽어왔던 학생들만 잡아낼 수 있겠네요. N수들 그게 뭐 가능세계 뭐 이런 지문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수능에서 독서가 열일곱 문제가 나온다고. 그 중에 사 번 문제 같은 어휘 문제도 껴있어요. 그러면 열일곱 문제 중 어휘 문제 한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은 백 퍼센트 정의된 개념만 물어. 다시 독서 열일곱 개 중 어휘 문제 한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백 퍼센트 정의된 개념만 물어. 제가 이 얘기를 왜 한다? 좀 이따 저희가 문제 풀 때 직접 확인해야 돼. 정의된 개념 말곤 묻지 않는다는 것을.
기출문제를 혼자 풀어나가면서도 계속 원칙을 지켜야 돼. 아, 정의된 개념을 묻고 있지? 아, 이게 뭐였지? 근데 그 정의된 개념을 그냥 주지 않아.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 이렇게 안 줘. 말을 풀어서 줘. 그럼 그걸 읽고 아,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말하는구나가 느껴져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문 읽을 때 정보를 처리한다, 기억한다의 맥락이 아니라 여기 나오는 게 머릿속에서 납득이 돼버려야 돼. 이해하시죠? 그죠? 그래서 우리 심천지, 우리 팬클럽이 심천지인데 우리 팬클럽의 제일 원칙이야. 독서 풀다 잘 몰라? 정의된 개념 떠올려. 그럼 답이 나와. 물론 지문을 잘 읽었다는 전제하에.